그래요. 그거 뭐 설날도 다가오고 그죠? 예. 선물 고마운 마음으로 있겠다. 응. 그렇게 됐다.
린씨 죄송해요.
이런.
아니야, 이게 개웃기네.
나 섭장 아니야.
깐다 깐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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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거는 쓸쓸할 때 나 대신 안고 자. 고릴라 털 생각보다 따뜻해. 이거 히나 선배지.
정인하네.
더 있을 텐데 리나? 그게 끝이 아닐 텐데.
아니 이거 실화예요?
이게?
사실 저건 장난으로 선물한 거고 요즘 MZ들은 하나씩 장만한다는 겨울조끼야. 감기 걸리지 말자. 사랑한다.
선물하는 거지.
내 반려 고릴라다. 내 반려 고릴라 어디 보이나? 좀 친근해 보이죠? 예. 오늘은 이제 그 선미가 준 조끼를 입고 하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 그거죠. 뭐 거의 이제 뭐 셀프 고문이라 볼 수 있죠. 방음부스에서 털조끼 입고 있기 쉽지 않거든요. 예. 방음부스에서 에어컨 없이 털조끼 입고 있기 쉽지 않거든요. 예. 제가 탈수가 오거든 그러려니 해주십시오. 예.
그 와중에 배경에 고릴라 킹받네 크크.
아 저기도 앉혀놨어요. 예. 어때요? 좀 그윽하게 쳐다보는 것 같죠? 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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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